고감체리원을 산책하고 있습니다. 요 과원의 나무들은 어, 식재한 지 어, 만으로는 사 년차가 됐고 올해 햇수로는 오 년차가 되는 나무들입니다. 요 열에 있는 나무들은 어, 빠또라는 어, 품종입니다. 원산지는 그 우크라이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만생종이라 국내에서 수확 시에 장마기에 겹쳐져서 열과라든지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대체로 빠또의 경우에는 수확 시에 간이 비가림을 갖다가 해 주어서 비로 인한 열과를 갖다가 예방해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꽃눈들이 지금 꽃눈도 그렇고 잎눈도 그렇고 잔뜩 부풀어서 다음 주쯤이면은 꽃이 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 년차가 되니까는 나무들이 조급해하지 않더라도 저가 알아서 화속을 갖다가 붙이고 열매를 갖다가 맺을 준비, 준비들을 갖다가 하는 것 같습니다. 요 나무는 처음에 받아올 때 조대가라고 품종을 갖다가 확인하고 묘목을 심었는데 열매를 갖다가 맺는 거를 갖-, 맺는 것을 살펴보게 되면은 조대가는 보통, 어, 조생종으로서 일찍 나오는 품종으로 알려져 있는데 저희 과원에서 요 열매를 갖다가 확인해 본 결과로는 유월 중순 이후로 넘어가야지 열매가 나오고, 일반적으로 조대가의 품종 특성과도 다른 결과들을 갖다 보였기 때문에 아, 요 체리나무가 품종이 뭔지, 어, 정확하지가 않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잎눈은 막 틔우려고 하는 그런 단계에 있고, 이런 이제 그 화석들도 이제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면은 다 터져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-, 하게 됩니다.
다음으로 보실 품종은, 어, 미국 홍등 품종입니다. 미국명으로는 그 레이니어라고 보통 알려져 있는데, 어, 저희 과원에서 재작년, 작년 열매를 갖다가 수확해 봤을 때, 아, 굉장히 과도 크고, 어, 새콤하고 달콤한 그런 느낌이 좋았던 그런 겨-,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식을 갖다가 해야지 되는 그런 공간이 나온다고 하면은 가급적이면은 요 이제 미국 홍등 품종을 그 보식을 갖다가 하는, 하는, 하는 방향으로 점차 이렇게 그 생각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. 미국 홍등도 이제 곧 개화를 갖다가 앞두고 있습니다. 요 품종은 유월 말이나 돼야지, 어, 수확을 갖다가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올해도 작년만큼 기대하는 결과를 가져다 줄지 잘 관리를 갖다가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열간에는 보면은 지금 한참 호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작년 시월에 파종을 갖다가 해서 겨울을, 어, 월동을 하고 봄이 되고 몇 번 비를 맞으니 쑥쑥쑥쑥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계획은 오월까지 호밀을 계속 키워준 다음에 요걸 갖다가 깎아줘서 한번 로타리 치고, 또 요 공간에, 열간 공간에는 수단그라스를 갖다가 심어서 반복적으로, 어, 과원 토양 관리를 갖다가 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요 나무 품종도 마찬가지로, 어, 레이니어 미국 홍등 품종입니다. 요열이 지금 레이니어가 다섯 주가 이렇게 나란히 심겨져 있습니다. 터지겠죠? 곧. 기대가 되네요. 올해 어떤 결과들이. 어떤 이는 보고 가서 한 나무당 적어도 사, 오 킬로그램은 나오겠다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주셨는데, 요 공간에 현재 오 년차 나무들이 팔십 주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한 나무당 평균적으로 오 킬로그램면은 오, 팔, 사십, 사백 킬로그램? 사백 킬로그램 수확할 수 있을까요? 궁금하네요.
다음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공간에는 사미두 서미트죠. 이렇게 봤을 때 눈들이 트는 모습들을 갖다가 보게 되면은 미국 홍등이 조금 빠르고 레이니어가 빠르고 서미트가, 서미트가 다소 좀 약간 늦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요거는 보식했던 나무. 대련을 방문해서 그 저희 대련의 선생님께서 운영하시는 과원을 견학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품종이 요 서미트라서 제 과원에는 어, 그 오십 퍼센트는 한 반은 품종이 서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미트도 모양이 하트 모양으로 볼록하니 어, 펄이 약간 들어간 느낌의 대과종이죠. 주말농이다 보니까는 주말에만 과원을 방문하여 전지하고 유인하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전종은 대체로 마무리가 됐는데 음, 일부 나무도 유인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요 나무는 어, 작년에 키우다가 어, 스펠을 갖다가 본 듯 하여 주간을 갖다가 요렇게 그 잘라준 다음에 음, 개심형으로 벌려 가지고 현재 요렇게 크고 있습니다. 작년에 데미지를 갖다 입었던 부분들이 올해 잘 회복될 수 있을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서미트. 요 열 라인에 아마 수분수 개념으로 샘풍 밴을 갖다가 좀 심었던 기억이 있는데, 하나 둘 셋, 요게 아마 밴 같네.
이게 그 풍산성의 품종으로 꽃이 많이 피니까는 주변에 이제 그 수분 수위 역할을 갖다가 해준다고 군데군데 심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갖다가 주셔서 어, 한 여섯 그루, 여덟 그루 정도 좀 식재가 되어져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서미트 자체가 자가 수분하는 품종이라서 굳이 그 수분 수위 도움이 필요할까라는 그런 좀 의문이, 의문이 들긴 하지만, 어, 대체로 체리를 갖다가 식재하는 경우에는 품종이 그 자가 수분하는 품종이더라도 어, 두 개 내지 세 개의 품종을 갖다가 한 포장에 혼식하여 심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그런 의견들을 갖다가 많이들 주십니다. 이게 이제 그 좀벌레 트랩이고, 저쪽에 보면은 이제 그 바람에 펄럭이는 것이 순나방 트랩, 그리고 어, 순나방 붙이 예찰 트랩입니다. 요 트랩에 걸려, 걸린 그런 그 해충들을 갖다가 확인하여 방제의 어떤 그 기준을 갖다가 세우고자 합니다. 오늘 예찰하시는 예찰 요원들께서 다녀가셨는데 아직까지는 순나방이라든지 순나방 붙이 출현이 어, 없는 것 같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. 지금이 사월 초니까는 사월 중순 이후로 이런 해충들이 어, 활발하게 활동한다는 그런 그 의견을 갖다 주시더라고요. 일정연에도 대체로 서미트가 심겨져 있고, 저 뒤에 가다 보면은 승리 품종이 어, 어, 일부 이렇게 식재되어져 있습니다. 저 나무도 어, 습에 의해서 피해를 갖다가 어, 본 나무인데 어, 수세가 급격히 다운되는 것 같아서 얘도 중간에 이렇게 그 주간을 갖다가 절단하여서 얘는 한번 그 케이지비 형태로 가지를 갖다가 어, 상향 가지를 갖다가 많이 올리고자 요렇게 한번 그 수형을 잡아봤습니다.
나무의 상태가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어, 작년에 생성된 세 가지들은 대체로 양호한 편이고, 지금 현재 잎눈들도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막 개발을 갖다가 어, 시작하고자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. 나무를 심고 나서 언제가 돼야 이렇게 꽃눈이 오나, 꽃이 피나, 열매가 열리나 조급한 그런 심 생각이 한때 있었는데, 나무를 갖다가 잘 그냥 그 피해 없이 키우다 보면은 시간만 지나면은 화석이 들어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굳이 그냥 그 열매에 대한 그런 조급한 마음은 전혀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나무만 잘 관리해서 어 어떤 피해를 입어서 고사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제 가원의 요 나무들은 대체로 그 삼 단 내지 그 사 단의 그 단차 있는 주간형 수형으로 현재 관리를 갖다 하고 있고, 어 저 가장 그 주간의 상부를 갖다 보면은 어 주간을 갖다가 더 이상 높이지 않고 모든 가지들을 갖다가 수평으로 유인한 것들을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음, 사 단에서 어, 키노피 생장은 마감을 하려고 하고요. 그 대신에 이제 그 수관을 갖다가 확대하는 형태로 요 나무와 나무 사이가 어, 어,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 공간들을 갖다가 채워나가는 형태로 나무의 수형을 갖다가 관리해 나가, 나가고자 합니다. 그래도 삼 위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나무가 고사한 경우가 있습니다. 보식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게을러 가지고 아직 보식까지는 못했네요. 얘도 어, 삼 위두, 삼 위두.
저쪽에 나무들은 대, 어, 삼이두, 삼이두가 어, 대부분이고요. 요 나무가 흑진주? 블랙펄이죠. 예. 흑진주. 얘도 좀 비리, 아, 아, 얘가 흑진주가 아니고, 아, 스조모라의 회계태네. 우리 선생님께서 어, 대목에 맞는 품종을 접해서 어, 그 식재하고 관리하라고 하셨는데, 요거 이제 논산에 있는 친구가 그 마을의 대목에 여러 가지 품종을 갖다가 접을 갖다가 해서 만든 것들이 있는데, 제가 이제 시범적으로 한번 요렇게 저희 포장에 식재를 갖다 해보았습니다. 그래도 화속이 들어찬 걸 갖다 보니까는 스조모라이 회계태도 마을의 대목에 잘 맞는 품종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, 얘, 얘가 흑진주. 어, 흑진주인데 좀 수세가 어, 썩 그렇게 이제 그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이게 포장의 문제인지 아니면 그 대목과 품종이 적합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그거 잘 모르겠네요. 근데 화속은 들어온 것 같네. 근데 그렇게 썩 만족할 만한 그런 수세라든지 어떤 풍산성을 갖다가 보이는 그런 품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그 린인데, 얘도 요 자리가 나무가 데미지를 갖다 입어서 어, 가지를 갖다가 하나, 회초리 가지를 갖다가 하나 살려 가지고 지금 음, 어떻게든 한번 좀 키워 보려고 하는데, 이 피해 입은 나무를 이렇게 억지로 억지로 살리는 게 맞는 건지, 아니면은 새로운 묘목을 가져다 아예 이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건지 한번 요거는 시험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해봤는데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나무가 해를 입었을 때 그것을 갖다가 살리기 위해서 애써 노력하기보다는 차라리 그냥 어, 새로운, 어, 새로운 묘목을 가져다가 어, 심어서 키워나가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얘는 산드라 로즈? 네, 산드라 로즈. 산드라 로즈고, 요게 따홍등이네요. 따홍등. 요게 지금 이 년, 이 년 차가, 이 년 차인가? 아, 삼 년 차. 아, 삼 년 차. 삼 년 차 나무인데, 얘도 지금 화속이 들어와 가지고 열매를 갖다가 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식된 나무들이 따홍등하고 승리가 그, 어, 새롭게 좀 보식해 가지고 심어서 관리를 갖다 해나가고 있습니다. 이 나무가 빙입니다. 빙. 북미에서는 가장, 어, 널리 식재되는 품종이죠. 저희 나라에서도, 어, 미국 워싱턴에서 수입되는 체리의 주종이, 어, 빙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올해 요 나무도 결과는, 열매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, 요 나무는 홍풍. 이 나무도 풍산성으로 어떤 수분수 개념으로 이렇게 심었었는데, 작년에 열매를 확인해 보니까는 열매의 과일 크기가, 어, 한 팔 그램? 그 정도로 이렇게 이제 그 대과종의 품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화속이 많이 들어와서 꽃이 많이 피니까는, 어, 수분수의 그런 역할을 갖다가 할 수가 있겠네요. 요게 지금 이제 막, 어, 터질라고 그러는데 다음 주에 와보면은 피어난 꽃을 볼 수가 있겠네요. 요 라인이, 어, 진딩홍, 어떤 분은 삼일두라고도 하고 하는 품종인데, 이 나무도 수세가 센, 세고 열매가 좀 늦게 오는 것 같은데, 요 나무하고 또 요 나무하고 또 틀리네. 요 나무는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진디홍인데 얘는 가지마다 화석이 가득 들어와 있어 가지고 수확에 대한 기대를 갖다가 하게 하네요. 아, 여기 또 이제 그 승리라는 품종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그 조생이 품종인데 얘가 그 수세가 세고 굉장히 왕성하게 잘 자랍니다. 근데 얘가 나무가 자라려고만 그래서 그런지 어, 포장해 있는 다른 품종들에 비해서 화석이 어, 아직까지 들어찬 게 부실합니다. 선생님께서도 승리가 어떤 경제적인 수확을 갖다가 갖기까지는 다른 품종에 비해서 어, 연차가 좀 더 걸릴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갖다 주셨는데, 좀 화속이 들어온 게 아직까지는 충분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 나무도 그냥 끈으로 아직까지도 이렇게 그 잡아매서 당겨 주고 있는데요. 아, 수세가 너무 그냥 세가지고 정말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수세가 세서, 어, 다른 나무들은 보면은 이제는 끈을 갖다가 뭐 일부 수세 강한 가지들은 유인을 갖다 했지만은 대체로 좀 풀어줬는데, 아, 승리는 아, 수세가 너무 세요. 서미트 뭐 진딩홍이었고 얘도 이제 진딩홍. 이게 나무가 저 마지막 게 홍풍, 진딩홍, 진딩홍, 진딩홍. 얘도 진딩홍인데 작년에 잘 자라던 나무가 이렇게 피해를 입어서 고사를 했네요. 어떻게 한번 좀 살려볼까 해서 저기 보면은 작년에 좀 어떤 증상이 나왔을 때 주간과 주지들을 갖다가 많이 잘라서 이렇게 한번 강전정을 했는데 애들이 눈이 눈이 에, 지금 생기가 없는 게, 눈이 생기가 없는 게 고사한 것 같습니다. 음, 나무를 관리하다 보면은 이렇게 한두 주씩은 일 년에 이렇게 고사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네요. 이 자리는 새롭게 음, 흑진주를 갖다가 보식을 갖다 했습니다. 이쪽도 어, 사미두? 어, 사미두 라인 같습니다. 사미두가 올해 화속이 많이 들어온 게 어떤 수확에 대한 기대감을 갖다가 크게 만들어 주네요.
작년까지는 그냥 저냥 주변에 나눌 정도의 수확이었어 가지고 판매에 대한 그런 어떤 생각이 없었는데, 올해는 어느 정도 수확을 갖다가 기대할 수 있다 보니까는 어떻게 그 판매를 갖다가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갖다가 하게 됩니다. 수확해서 용기는 어떤 거로 가져갈 것이며 이걸 갖다가 어떤 형태로 판매를 갖다가 해야 될지 차츰차츰 고민들을 갖다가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사월 첫 주 토요일이죠. 예, 사월 첫 주 봉화에 있는 고감 체리원의 과원 풍경을 담아봤습니다.